혹시 화장실에서 볼일을 본 후에 일반 물티슈로 뒤처리를 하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일반 물티슈가 젖어 있으니까 화장실용으로 써도 괜찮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게 바로 큰 오해예요. 특히 치질이나 항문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어르신들이 늘어나고 있는 요즘 올바른 뒤처리 방법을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의 항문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정보입니다. 실제로 육십 대 할머니 한 분이 몇 년간 일반 물티슈를 사용하시다가 심한 항문 습진과 치질로 고생하셨는데 비데 전용 물티슈로 바꾸신 후에 놀라울 정도로 증상이 개선되셨다는 사연이 있거든요. 반대로 처음부터 올바른 제품을 사용하신 분은 나이가 들어서도 항문 건강을 잘 유지하고 계세요. 오늘은 왜 일반 물티슈를 사용하면 안 되는지, 그리고 올바른 비데 물티슈 사용법과 선택 기준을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최근 들어 많은 분들이 화장실에서 물티슈를 사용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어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비데를 사용하기 어려우시거나 외출했을 때 비데가 없는 곳에서 물티슈로 대신하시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어떤 물티슈를 사용하느냐예요. 많은 분들이 집에 있는 일반 물티슈, 그러니까 손 닦는 용도나 청소용으로 만들어진 물티슈를 그대로 화장실에서 사용하시는데 이게 바로 항문 건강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일반 물티슈와 비데 전용 물티슈는 성분부터 피에이치 농도, 두께, 질감까지 모든 게 다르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특히 우리 항문 주변의 피부는 다른 부위보다 훨씬 예민하고 약해서 잘못된 제품을 사용하면 염증이나 알레르기, 심한 경우에는 항문 질환까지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차이를 모르고 계시니까 오늘 이 기회에 정확히 알려드리려고 해요. 특히 어르신들은 피부가 더 예민해지고 회복력도 떨어지니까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먼저 일반 물티슈와 비데 전용 물티슈가 어떻게 다른지부터 알아볼까요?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성분이에요. 일반 물티슈에는 손이나 물건을 닦기 위한 세정제, 방부제, 향료, 알코올 같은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이런 성분들은 손에는 문제가 없을 수 있지만 항문 주변의 예민한 점막에는 자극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알코올 성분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자극을 줄 수 있어서 항문 주변에 사용하면 따가움이나 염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 두 번째 차이는 피에이치 농도예요. 우리 항문 주변 피부의 자연적인 피에이치는 약산성을 띠고 있는데 일반 물티슈는 이런 산성도를 고려하지 않고 만들어져요. 하지만 비데 전용 물티슈는 항문 주변 피부의 자연적인 피에이치와 비슷하게 만들어져서 피부의 산성 보호막을 해치지 않아요. 세 번째 차이는 두께와 질감이에요. 일반 물티슈는 주로 손이나 얼굴을 닦기 위해 만들어져서 상대적으로 얇고 거친 편이에요. 하지만 비데 전용 물티슈는 예민한 항문 부위를 고려해서 더 두껍고 부드럽게 만들어져요. 이런 차이가 사용할 때 자극의 정도를 크게 좌우하죠.
네 번째 차이는 수분 함량이에요. 일반 물티슈는 주로 청소 목적이라 수분이 많지 않을 수 있지만 비데 전용 물티슈는 부드러운 세정을 위해 적절한 수분을 유지하도록 만들어져요. 다섯 번째로는 첨가물의 차이예요. 일반 물티슈에는 향료나 색소, 강한 방부제 같은 것들이 들어있을 수 있는데 이런 성분들이 항문 주변의 예민한 피부에는 알레르기나 접촉성 피부염을 일으킬 수 있어요. 반면 비데 전용 물티슈는 이런 자극적인 성분들을 최대한 배제하고 순한 성분으로만 만들어져요. 마지막으로는 용도별 설계의 차이예요. 일반 물티슈는 오염물질 제거에 중점을 두지만 비데 전용 물티슈는 세정과 동시에 피부 보호까지 고려해서 만들어져요. 그럼 일반 물티슈를 계속 사용했을 때 어떤 문제들이 생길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가장 흔한 문제는 바로 항문 주변 피부 자극이에요. 처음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더라도 계속 사용하다 보면 피부가 빨갛게 되거나 가려움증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어르신들은 피부가 더 예민하고 얇아져 있어서 이런 증상이 더 쉽게 나타날 수 있어요. 두 번째 문제는 접촉성 피부염이에요. 일반 물티슈에 들어있는 화학 성분들이 지속적으로 피부에 접촉하면서 염증을 일으키는 거죠. 이렇게 되면 항문 주변이 붓고 따갑고 심한 경우에는 진물이 날 수도 있어요. 세 번째는 피부 건조증이에요. 일반 물티슈의 알코올이나 강한 세정 성분들이 피부의 자연 보습막을 제거해서 피부가 건조해지고 갈라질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세균이 침입하기 쉬워져서 감염의 위험도 높아져요. 네 번째는 항문 습진이에요. 지속적인 자극으로 인해서 항문 주변에 습진이 생기면 극심한 가려움과 따가움 때문에 일상생활이 정말 힘들어져요. 또한 긁게 되면서 상처가 생기고 이 차 감염까지 일어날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치질 악화예요. 이미 치질이 있으신 분들이 자극적인 물티슈를 사용하면 염증이 더 심해지고 출혈이나 통증이 증가할 수 있어요. 치질은 한번 악화되면 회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심한 경우에는 수술까지 필요할 수 있어요. 여섯 번째는 피부 색소 침착이에요. 지속적인 염증으로 인해서 항문 주변 피부가 검게 변할 수 있는데 이런 변화는 회복되기 어려워요. 일곱 번째는 감염 위험 증가예요. 피부 장벽이 손상되면 세균이나 진균이 침입하기 쉬워져서 각종 감염 질환의 위험이 높아져요. 특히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감염이 생기면 치료가 더 어려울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만성 염증으로 인한 항문관 협착이에요. 지속적인 염증이 반복되면서 항문 주변 조직이 굳어져서 배변이 어려워질 수 있어요. 이런 합병증이 생기면 치료가 정말 어려워져요. 이제 실제 사례를 통해서 일반 물티슈와 비데 전용 물티슈 사용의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대구에 사시는 육십이 세 이 할머니의 이야기예요. 이분은 몇 년 전부터 화장실에서 일반 물티슈를 사용하고 계셨어요. 처음에는 편리하고 깔끔하다고 생각하셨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항문 주변이 자꾸 가렵고 따가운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는데 점점 증상이 심해지면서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자시게 되었어요. 가려움 때문에 자꾸 긁게 되니까 상처도 생기고 그 부위가 빨갛게 부어오르기도 했어요. 결국 참을 수 없어서 병원에 가시니까 접촉성 피부염과 항문 습진 진단을 받으셨어요. 의사 선생님께서 사용하시는 물티슈에 대해서 물어보시더니 일반 물티슈 사용을 즉시 중단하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비데 전용 물티슈로 바꾸시거나 가능하면 미지근한 물로만 씻으라고 권하셨어요. 할머니께서는 처음에는 물티슈가 뭐가 다르냐고 생각하셨지만 의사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나서야 그 차이를 이해하게 되셨어요. 비데 전용 물티슈로 바꾸시고 항염제를 바르시면서 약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증상이 많이 개선되기 시작했어요. 가려움증이 줄어들고 피부도 덜 빨갛게 되었어요. 두 번째 달에는 거의 정상으로 돌아오셨고 지금은 아무 문제 없이 생활하고 계세요. 할머니께서는 진작 알았으면 이런 고생을 안 했을 텐데라고 후회하셨다고 해요. 반대로 서울에 사시는 육십팔 세 박 할아버지는 처음부터 올바른 제품을 사용하고 계세요. 이분은 몇 년 전에 치질 수술을 받으신 적이 있어서 항문 건강에 각별히 신경 쓰고 계셨어요. 퇴원할 때 의사 선생님이 비데 전용 물티슈 사용법을 자세히 알려주셨고 그때부터 계속 올바른 제품만 사용하고 계세요. 할아버지께서는 외출할 때도 항상 비데 전용 물티슈를 가지고 다니시고 집에서도 비데와 함께 보조적으로 사용하고 계세요. 덕분에 치질 재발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시고 항문 주변 피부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이 두 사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제대로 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예요. 그럼 이제 올바른 비데 전용 물티슈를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성분을 확인하는 거예요. 알코올, 파라벤, 황산계 계면활성제, 인공향료, 인공색소 같은 자극적인 성분이 들어있지 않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대신 천연 보습 성분이나 항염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을 찾으시면 좋아요. 두 번째로는 피에이치를 확인하는 거예요. 약산성 피에이치 오 점 오육, 오로 만들어진 제품이 항문 주변 피부에 가장 적합해요. 제품 포장지에 피에이치가 표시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세 번째로는 두께와 질감을 확인하는 거예요. 너무 얇거나 거친 제품보다는 충분히 두껍고 부드러운 제품을 선택하세요. 실제로 만져보시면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번째로는 수분 함량을 확인하는 거예요. 너무 젖지도 않고 너무 마르지도 않은 적당한 수분을 유지하는 제품이 좋아요. 너무 젖으면 찢어지기 쉽고 너무 마르면 자극이 될 수 있어요. 다섯 번째로는 인증 마크를 확인하는 거예요. 식약처 승인이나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 알레르기 테스트 완료 같은 인증 마크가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더 안전해요.
여섯 번째로는 포장 상태를 확인하는 거예요. 개별 포장되어 있거나 밀폐성이 좋은 제품을 선택해서 세균 오염을 방지하세요. 일곱 번째로는 브랜드의 신뢰성을 확인하는 거예요. 의료용품 전문 업체나 오랫동안 비데 제품을 만들어 온 업체의 제품이 더 믿을만해요. 여덟 번째로는 사용 후기를 참고하는 거예요. 특히 민감성 피부를 가진 분들이나 치질 환자분들의 후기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아홉 번째로는 가격과 품질의 균형을 고려하는 거예요. 너무 저렴한 제품은 품질이 떨어질 수 있고 너무 비싼 제품이 항상 좋은 건 아니니까 적절한 가격대의 제품을 선택하세요. 마지막으로는 개인의 피부 상태를 고려하는 거예요. 이미 항문 질환이 있으시거나 피부가 특히 예민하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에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안전해요. 이제 올바른 비데 물티슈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사용 전 손 씻기예요. 물티슈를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손을 깨끗하게 씻어서 이 차 오염을 방지하세요. 두 번째로는 적절한 양 사용하기예요. 한 번에 너무 많이 사용할 필요는 없고 보통 한두 장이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사용하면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세 번째로는 부드럽게 닦기예요. 강하게 문지르지 마시고 앞에서 뒤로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특히 여성분들은 세균 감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앞에서 뒤로 닦으시는 게 중요해요. 네 번째로는 완전히 제거하기예요. 물티슈 성분이 피부에 남아있지 않도록 사용 후에는 마른 휴지로 한 번 더 가볍게 닦아주시거나 가능하면 미지근한 물로 헹궈주세요. 다섯 번째로는 적절한 빈도로 사용하기예요. 하루에 너무 자주 사용하면 오히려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꼭 필요할 때만 사용하세요. 일반적으로는 하루에 두세 번 정도가 적당해요. 여섯 번째로는 올바른 보관법이에요. 물티슈는 직사광선을 피하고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세요. 개봉 후에는 밀폐해서 보관하고 너무 오래 두지 마세요. 일곱 번째로는 사용 후 관찰하기예요. 물티슈 사용 후에 가려움, 따가움, 발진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여덟 번째로는 다른 제품과 함께 사용할 때 주의하기예요. 항문 연고나 다른 의료용품과 함께 사용할 때는 성분이 섞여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의사와 상담하세요. 아홉 번째로는 여행할 때도 챙기기예요. 외출이나 여행할 때도 평소 사용하던 제품을 가져가서 일관성 있게 관리하세요. 마지막으로는 정기적으로 제품을 바꿔보는 거예요. 같은 제품을 너무 오래 사용하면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으니까 가끔씩 다른 브랜드의 제품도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특별한 상황에서의 사용법도 알려드릴게요. 먼저 치질이 있으신 분들의 경우에요. 치질이 있을 때는 더욱 부드럽게 사용하셔야 하고 출혈이 있을 때는 물티슈보다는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시는 게 더 좋아요. 또한 치질 연고를 바르기 전에 깨끗하게 세정하는 용도로 비데 물티슈를 사용하시면 효과적이에요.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변을 볼 때 힘을 많이 주게 되는데 이럴 때 항문 주변이 더 예민해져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더욱 부드러운 제품을 선택하시고 살살 사용하셔야 해요. 설사를 하실 때는 항문 주변이 자극을 받아서 빨갛게 될 수 있는데 이럴 때 비데 물티슈로 부드럽게 세정해 주시면 염증을 예방할 수 있어요. 다만 너무 자주 닦으시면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적당히 하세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감염 위험이 높으니까 더욱 청결하게 관리하셔야 해요. 하지만 동시에 피부 회복력이 떨어져 있어서 자극에 더 민감할 수 있으니까 순한 성분의 제품을 선택하세요. 피부가 특히 예민하신 분들은 처음에는 소량으로 테스트해 보세요. 팔 안쪽이나 목 뒤쪽에 물티슈를 살짝 닦아보시고 이십사 시간 후에 이상 반응이 없으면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임신 중이신 분들도 호르몬 변화로 인해서 피부가 더 예민해질 수 있으니까 무향, 무색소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수술 후 회복 중이신 분들은 의사의 지시에 따라서 사용하시고 상처 부위에는 직접 닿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또한 계절별 관리 방법도 다르게 하셔야 해요. 여름철에는 땀과 습기 때문에 세균 번식이 쉬우니까 더 자주 교체해 주시고 겨울철에는 건조해서 피부가 더 예민해지니까 보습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나이별로도 다른 관리가 필요해요. 고령자분들은 피부가 얇고 약해져 있어서 더욱 부드러운 제품을 선택하시고 사용 후에는 반드시 잔여물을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비데 물티슈와 함께 병행하면 좋은 다른 관리법들도 알려드릴게요. 가장 기본은 역시 물 세정이에요. 가능하면 비데나 휴대용 비데를 사용해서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시는 게 가장 좋아요. 물티슈는 물이 없을 때의 보조수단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두 번째로는 올바른 휴지 사용법이에요. 물티슈 사용 후에는 부드러운 휴지로 가볍게 수분을 제거해 주세요. 이때도 앞에서 뒤로, 그리고 너무 강하게 문지르지 마세요. 세 번째로는 적절한 의류 선택이에요. 너무 꽉 끼는 속옷보다는 통기성이 좋은 면 소재의 속옷을 입으시고 하루에 한 번은 갈아입으세요. 네 번째로는 좌욕이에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미지근한 물에 십 분 정도 좌욕을 하시면 항문 주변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건강 유지에 도움이 돼요. 다섯 번째로는 식이요법이에요. 변비나 설사를 예방하기 위해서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드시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세요. 맵거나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여섯 번째로는 규칙적인 운동이에요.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혈액순환을 개선하시면 항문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일곱 번째로는 스트레스 관리예요. 스트레스는 소화기 건강에 영향을 주고 이는 다시 항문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여덟 번째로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이에요. 치질이나 다른 항문 질환의 조기 발견을 위해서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세요. 또한 잘못된 상식들도 바로 잡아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비싸면 무조건 좋다는 생각이에요. 가격이 비싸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제품은 아니니까 성분과 기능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두 번째로는 항상 물티슈만 사용하면 된다는 생각이에요. 물티슈는 보조수단일 뿐이고 가능하면 물로 씻는 게 가장 좋아요. 세 번째로는 한번 좋은 제품을 찾으면 평생 써도 된다는 생각이에요. 나이가 들거나 건강 상태가 변하면 피부 상태도 달라질 수 있으니까 주기적으로 제품을 재검토하세요. 그리고 비데 물티슈 사용 시 주의해야 할 점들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과도한 사용을 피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너무 자주 사용하면 피부의 자연 보호막을 손상시킬 수 있어요. 하루에 세 번 이상은 사용하지 마세요. 두 번째로는 알레르기 반응을 주의하는 거예요. 새로운 제품을 처음 사용할 때는 소량으로 테스트해 보시고 가려움, 발진, 부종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세요. 세 번째로는 상처가 있을 때는 사용하지 마세요. 항문 주변에 상처나 염증이 있을 때는 물티슈 사용을 피하고 미지근한 물로만 씻으세요. 네 번째로는 다른 화학 제품과 동시 사용을 주의하세요. 항문 연고나 좌약과 함께 사용할 때는 성분 충돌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의사와 상담하세요. 다섯 번째로는 유통기한을 확인하세요. 개봉 후에는 가능한 한 빨리 사용하시고 변색이나 이상한 냄새가 나면 사용하지 마세요. 여섯 번째로는 어린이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세요. 어린이가 실수로 먹거나 눈에 들어가면 위험할 수 있어요. 일곱 번째로는 변기에 버리지 마세요. 비데 물티슈라도 하수도를 막을 수 있으니까 반드시 쓰레기통에 버리세요. 여덟 번째로는 다른 용도로 사용하지 마세요. 비데 전용으로 만들어진 제품을 얼굴이나 손 닦기 용도로 사용하는 건 좋지 않아요. 또한 제품별 특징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돼요. 알로에 성분이 들어간 제품은 진정 효과가 좋지만 알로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피하셔야 해요. 카모마일 성분은 항염 효과가 있지만 국화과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주의하세요. 비타민 E가 들어간 제품은 항산화 효과가 있어서 피부 보호에 도움이 되지만 기름기가 있어서 일부 분들에게는 맞지 않을 수 있어요. 무향 제품은 향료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에게 좋지만 방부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서 더 빨리 사용하셔야 해요. 개별 포장된 제품은 위생적이지만 환경에는 좋지 않고 비용도 더 들어요. 대용량 제품은 경제적이지만 개봉 후 관리를 잘해야 해요. 마지막으로 항문 건강을 위한 종합적인 관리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비데 물티슈 사용은 전체적인 항문 건강 관리의 한 부분일 뿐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첫 번째로는 올바른 배변 습관이에요. 변의가 있을 때 참지 마시고 화장실에서는 너무 오래 앉아 계시지 마세요. 스마트폰이나 신문을 보면서 용변을 보는 습관도 좋지 않아요. 두 번째로는 적절한 식이섬유 섭취예요. 하루에 이천오백삼십오 그램 정도의 식이섬유를 드시면 변비 예방에 도움이 돼요. 채소, 과일, 통곡물을 충분히 드세요. 세 번째로는 충분한 수분 섭취예요. 하루에 물을 여덟 컵 이상 드시면 변이 부드러워져서 배변이 수월해져요. 네 번째로는 규칙적인 운동이에요.
가벼운 산책이나 요가 같은 운동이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서 변비 예방에 도움이 돼요. 다섯 번째로는 스트레스 관리예요. 만성 스트레스는 소화 기능에 영향을 주고 항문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어요. 여섯 번째로는 적절한 체중 유지예요. 과체중은 치질이나 다른 항문 질환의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어요. 일곱 번째로는 금연과 절주예요. 담배와 과도한 알코올은 혈액순환을 방해해서 항문 건강에 좋지 않아요. 여덟 번째로는 정기적인 검진이에요. 오십 세 이상이시면 대장 내시경을 정기적으로 받으시고 항문 질환의 조기 발견을 위해서 항문외과 검진도 받으세요. 아홉 번째로는 올바른 자세예요. 오래 앉아 계시거나 서 계실 때는 중간중간 자세를 바꿔주시고 딱딱한 의자보다는 쿠션을 사용하세요. 마지막으로는 개인 위생 관리예요. 속옷은 매일 갈아입으시고 목욕할 때는 항문 주변을 깨끗하게 씻으되 너무 자극적이지 않게 하세요. 그리고 응급 상황에 대비하는 것도 중요해요. 심한 출혈, 극심한 통증, 항문 주변 부종, 발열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또한 가족력도 고려하세요. 가족 중에 치질이나 대장질환 환자가 있으시면 더욱 주의 깊게 관리하셔야 해요. 계절별 관리도 다르게 하세요. 여름에는 습기와 세균 번식을 조심하시고 겨울에는 건조함과 혈액순환 저하를 주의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비데 물티슈 사용법이 처음에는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사실 하나하나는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건 일반 물티슈와 비데 전용 물티슈가 다르다는 사실을 아시는 거예요. 우리 항문 주변 피부는 정말 예민하고 소중한 부위예요. 한번 손상되면 회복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리고 심한 경우에는 수술까지 필요할 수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올바른 관리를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한 거죠. 무엇보다 부끄럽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관리하시기 바라요. 항문 건강은 전체적인 삶의 질과 직결되는 문제예요. 화장실 가는 게 고통스럽거나 불편하면 일상생활이 얼마나 힘들어지겠어요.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로는 일반 물티슈 대신 비데 전용 물티슈 사용하기, 두 번째로는 올바른 사용법으로 부드럽게 관리하기, 세 번째로는 물 세정과 병행하면서 종합적인 항문 건강 관리하기예요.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셔도 항문 건강을 충분히 지킬 수 있을 거예요. 내일부터라도 당장 시작해보세요. 집에 있는 일반 물티슈는 다른 용도로만 사용하시고 화장실에는 비데 전용 물티슈를 비치하세요. 그리고 사용할 때는 부드럽게 적당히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하시기 바라요.
가족들과도 이런 정보를 나누시기 바라요. 특히 치질이나 항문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유용한 정보가 될 거예요. 또한 젊은 가족들에게도 미리 알려주셔서 올바른 습관을 갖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혹시 이미 항문 질환이 있으시거나 증상이 있으시다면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 받으세요. 요즘은 항문 질환 치료법이 많이 발달해서 대부분 완치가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올바른 관리만 하시면 나이가 들어서도 충분히 건강한 항문을 유지하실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평생에 걸친 습관으로 만들어야 해요. 건강한 항문은 단순히 불편함이 없는 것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과 행복에도 큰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비데 물티슈 선택과 사용법 같은 작은 부분까지 신경 쓰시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 주시고 주변에서 항문 건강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이런 정보가 누군가의 고통을 덜어줄 수도 있거든요. 건강은 혼자가 아닌 함께 지켜나가는 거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건강 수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